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네, 어제 이어서 계속 돼지만에서 스토리 녹화 조지고 있는 닥터입니다. 이번에도 보스 한 마리 정도만 깨고서는 슬쩍 마칠까요? 플락은 어제랑 똑같이 그냥 고전 플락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플락은 그냥 고전 플락 쓸게요. 한동안 뭐 딱히 생각나는 이렇다 할 플락 아이디어 생각나는 게 없으면은 그냥 고전 플락이나 쓸라고요. 요렇게럼. 예전에 할 때 너무 좀 기본적으로 자주 쓸 녀석인데 잘 안 쓴 것 같기도 해가지고. 잠깐만, 이거는 그래, 돼지들이 죄다 상층부에 있으니까 할 써다가도 굳이 저 뒤쪽을 저 시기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죠, 그죠? 앞쪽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얘가 활약을 많이 못 해줬네요. 풍선 때문인지 몰라도 어쨌든 백 점 만점에 오십 점이다. 이 정도는. 점수 짜다고 너무 뭐라고 하지마. 나는 할장인은 아니, 굳이 네 장인이 아니더라도 암튼 어쨌든 장인은 스스로한테 좀 엄격해야 돼. 스스로 평가에 더 엄격해야 되는 법입니다. 그래야 장인이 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스스로하게 관대했다가는 그거 뭐 자뻑러밖에 더 될 게 있겠습니까? 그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자면 말이죠. 까비 이거는 진짜 그레이트하게 잘할 뻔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뭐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제가 누누이 그리고 분명히 말했습니다요. 장인은 스스로한테 평가가 유-, 특히 더 엄격해야 된다고. 음 그래, 빠끄단 왔는감. 빠끄단 건 그렇다 치고 저 새끼가 처리가 안 됐다. 그러면은 뭐 그냥 테렌스 쏴줘야지 뭐. 쏴줘서 어 얘도 좀 아쉬울 것 같은데? 아닌 게 아니네요. 그냥 빠끄단 쓰자. 들어왔으니까 그냥 써보는 거예요. 그냥 뭐 심심하게 스무스하게 깨먹었습니다. 강물 같은 노래나 한번 불러볼까요? 아니다, 됐습니다. 밥 많이, 아니 많이랜다. 밥 방금 먹고 와서 그런가 뭔가 속이 좀 무거워서 그런가 노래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하기는 뭐 원래도 노래는 잘 못합니다만. 육칠칠이니까 어제 여섯 개 요리사 돼지고 오늘은 일곱 개지? 일곱 개 깨먹어야 되겠지? 그죠? 적어도 제 기억이 맞다면요. 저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여기서부터가 이제 보스 레벨이 육, 십삼, 이십 번째 레벨마다 있는 걸로 정형화가 됐다고요. 진짜 이건 무슨 일곱 개의 대죄도 아니고 말이지. 그죠? <clears throat> 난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지? 그건 그렇다 치고 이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됨? 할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안 나와가지고 좀 여의치가 않게 됐네요. 빠끄단을 쓰긴 써야 되겠구나. 써야겠네요 그냥. 아, 그래요? 음, 그 유스함 삼 번이 스텔라로다가 보스 퇴출시켜서 깨는 법이요? 예, 그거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실험은, 아 잠깐만, 이거 테렌스가 낫겠지? 그 안 그래도 저번엔가 블로그에 보스전 공략집 리워크 찍을 때 그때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잘 안 되더라고 그때는. 예, 알고는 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 얍셉이 구사 절차를 좀 까먹어서 그런가? 큰일이네. 이거 빠끄단도 없는데. 뭐 그럼 이럴 때는 할 갖다가 저 티엔티만 빠개 먹으면 돼요. 어차피 고도가 낮아서 아래쪽은 뭐 그냥 자동적으로 처리가 될 거거든요. 와, 이거를 할 스트라이크를 뽑다니. 아, 아니지 아니지. 진짜 장인의 궁극까지 가려면은 이런 거에 놀라면 안 되지. 이런 거는 일상이니까, 아시죠? 음, 그래, 좋아. 첫기 쓰고 싶지만, 아, 그래요? 한 번에 되셨다고요? 근데 왜 나는 안 됐지? 장애물부터 좀 척결하고 온 거예요.
퍼즐로 자고 계셨던 비행사 그냥 요절하셨고요. 나머지도 뭐 그냥 별 볼 일 없이 나가리 되었습니다. 이러면 뭐 편, 편하죠. 어쩌면 말입니다. 요코. 아마 저번에 제리님이 이런 형태의 공략할 때 좀 엉뚱하게 공략하신 것 같은데, 마틸다로다가는 저 앞쪽에 전차 앞쪽을 갖다가 치고서는 그래야 되더라고. 오늘 고도가 좀 많이 높은가? 아니죠. 적당하죠. 심지어 테렌스라 그냥 뭐 끝났죠. 예, 그냥 뭐 끝장났습니다. 오랜만에 끝장나는 해결사 테렌스 큰형님의 막타를 갖다가 마지막으로 구경하면서 이번 두 번째 스테이지도 뭐 어떻게든 깨먹었네요. 솔직히 지겹죠. 예. 그냥 계속 깨나가는 저도 솔직히 말하자면 좀 지겹긴 해요. 계속 깨나가니까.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렇게 졸개 난이도도 계속 깨달라고 옛날에 어떤 시청자분께서 얘기를 해주신 거 약속은 지켜야지. 음. 음. 가끔씩 빠끄단이나 마틸다도 한번 고려는 해보세요. 웬만해선 될 테니까요. 다만 패닉에서는 조금 보스방까지 아껴오기가 조금 힘들어지거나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걔네들이 대체로 특히 뭐 테렌스나 빠끄단 마틸다 같은 경우는 좀 선발 타자로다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는 뭐 또 할 뒤치기 해야 돼? 가 그냥. 이러면 저 앞쪽에 있는 풍선을 쳐야 되니까는 로켓포를 쳐야겠네요. 멋진 할 스트라이크 여러분 보셨죠? 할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 앞쪽 처리까지는 좋은데 이 다음에 되려나 이거? 제발 눌려라. 눌려서 납작 쥐포, 아니 납작 육포 되라. 육포 돼. 젠장. 잠깐만, 게다가 이거 방 여섯 개야? 좆되는데 이러면. 큰일났다. 이러면 좆되는데. 먹어 임마. 음.
주술 쓰든가 하면 되겠지만 사실 방금은 집중을 좀 못한 것도 있긴 해요. 뭔가 옆에서 살짝 전화 온 것 같아가지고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긴 하겠지만, 근데 나 얘네 갖다가 방 두 개 깨먹을 수 있긴 하겠지? 아마도? 일단 여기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인데 두 마리 갖다가 깨먹을 수 있긴 할라나? 하필 형태가 이 모양인데. 해보자 일단. 좋아, 잘 들어갔고. 좋아, 완벽해. 이러면은 앞쪽만 좀 살짝 처리를 하면 돼. 와, 좋아. 라이프도 광고도 안 써먹고 깼어. 그러면 저는 이 다음에 또 광고 나올 것 같으니까 살짝 전화 온 거 기록 확인 좀 할게요. 네, 뭐 전화가 오기는 왔었습니다만 개인 사정상 이거는 그냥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아직 알려드리고 그럴 저시기가 좀 아닐 것 같아서요. 됐고 다음 레벨. 고고생 빨리 언덕을 넘어서 계곡을 건너서 바다를 넘어서 가자. 보스 새끼 후려 패러. 아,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음. 그래, 또 방 다섯 개라 부담될 건 없군. 부담될 건 없습니다. 어쩌면 말이죠. 아닌가? 부담 돼, 아, 되지가 않죠? 험. 이러면 밑으로 쏘기가 좀 애매하려나 저거? 아, 이런. 결국엔 저거 어그로 탄이 됐네요. 하긴 뭐 뒤치기라도 저 공중에 있는 새끼는 타격이 그렇겠지 안 됐을라나? 이거는 중장비. 네, 됐네요. 저러면은 다행히 되기는 했습니다. 해냈네요. 뭐 쉽죠? 어찌 보면 저런 건. 이거는 원래 블루스를 쏘려고 했는데 뒤쪽까지 관통하려면은 풍선만 관통해서 척키가 맞을 것 같아요.
저렇게 되면 좀 까비인데. 꺼져 새끼야. 왜 꼭 저 풍선이 안 터져가지고 말이야. 음, 그렇게 돼 오늘 저녁 아쿠아 돈가스나 드세요. 아니면 그 돼지고기 탕 끓인 거 아니다. 그냥 김치찌개라고 할까? <laughs> 뭐 어쨌든요. 아씨 군침 돈다. 나 방금 밥 먹고 왔는데. 심지어 김치찌개도 아니고 개맛있는 부대찌개 먹고 왔는데. 부대찌개 먹고 왔는데. 그죠? 아 근데 부대찌개는 참 돼지고기만 들어가는 건 아니구나. 아니구나. 그죠? 햄 만들 때 뭐 돼지고기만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닭고기도 들어가고. <clears throat> 아 이런 이런. 우리 대원들에게 패드립이 되겠군. <laughs> 이거 이거 강물 같은 노래 부르기에는 노래방 기계도 안 갖고 오고 내 노래 실력도 참 저질이고. 하긴 근데 뭐 저질이라도 제 유머만큼 극혐이지는 않겠고 말이죠. 어쩌면은 말임이, 아이 뭐야 이거. 와 큰일 날 뻔했다. 쌉될 뻔했어. 하필 끝까지 다 땡겨져가지고 알아서 나갔거든요. 근데 천만다행히도 각은 나오네요. 오, 어우 쌉될 뻔했어. 어우 쌉될 뻔했어. 어 다음 광고가 나왔네요. 광고가 나와버렸습니다. 뭐 어차피 편집은 하겠지만. 이거 근데 이따가 아레나 아레나 역시 해야 될라나? 다이캐스트 오늘 이거 미션 오늘 밀 거가 좀 하루치 다 잡아먹는 그건데 그럴 수도 있는 저식이거든요. 하나 깨는데도 하루 왼종일은 걸릴 수 있는 미션이 나와가지고 오늘 아마 다이캐스트는 그거 하루 그거만 하루 종일 붙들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러면 아레나 깰 시간까지 좀 아껴야 되나 이거? 그죠? 아니면 어떡할까요 시청자 여러분? 그래도 역시 아레나는 해야 되겠죠? 요즘 다이캐스트 조회수 잘 나오기 시작하긴 했지만 그래도 역시 내 영상 조회수는 앵그리버드 투가 더 잘 나오니까.
뭐 이건 또 왜 방 여섯 개야? 어제도 그렇게까지는 안 나왔구만. 슬슬 불길해지는데? 슬슬 이거 불쾌하고 불길하고 위험해지는데요. 어, <clears throat> 뭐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야, 저거 돌덩이 방금 나무 기둥 관통해 건 거 맞냐? 현실에서 나왔으면 저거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 같은데 나왔을 것 같은데? 그리고 뭔가 할은 여기다 써야 됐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죠? 아니 뭐 어떻게든 하면 되긴 하지만요. 블루스 쏘긴 쏠 텐데 저거 해결이 되니 얘들아? 우리 개초딩들? 어우, 좋았어. 그러게 쟤는 또 함지박에 갇힌 김치찌개 꼴이 돼버렸고요. 아, 김치찌개 존나 맛있겠다. <laughs> 아, 그리고 저것도 지금 슬쩍 생각났는데 그냥 미리 좀, 요거는 미리 좀요. 미리 뒤쪽만 좀 터치고요. 아, 물 밑으로 갈 필요까지는 없겠다. 그 그냥 요렇게롬, 음, 요런 묘기를, 묘기 쓸 각이 갑자기 좀 보였거든요. 근데 앞쪽부터 하자면은 저기 부유물이 많아서 방해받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뒤쪽부터 먼저 공략을 한 건데, 뭐야, 방 하나 더 남았어? 쌉됐네. 이거 쌉됐네요. 묘기도 다 선보였는데 이거 완전 쌉됐을 리가 없죠? 쟤도 어, 굴러나가면은 끝이니까 버블스로다가 마지막 저 새끼만 처리하면 끝이지. 쌉대긴 개뿔 뭐가 쌉대요. 무슨 개풀 뜯어... 아, <clears throat> 여섯 개짜리 있는 것도 아닌데 뭔 한 스테이지 깰 때마다 광고가 나오고 앉았니 참. 어차피 편집은 할 거지만. 어쨌든 상황이, 방, 상황이 방금 같으면 말이죠. 무슨 쌉대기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냐라는 얘기가 어 그쵸. 그것이 정설이다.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시청자 수는 없는 것이야? 방학 아니에요 여러분? 방학이네. 지금 다들 친구들하고 놀러 갔나? 아니면 그냥 늦잠 자고 있는 거야? 늦잠 자느라고 그냥 다들 야행성으로 각성한 거야? 그 와중에 너넨 또 왜 이래?
김 채워졌지? 꺼져. 여섯 개짜리면 이런 각이면 쌉됐고요. 다섯 개, 아니다. 근데 다섯 개짜리라도 이러면은 장담이 안 되겠는데? 이러면 안 되겠습니다. 뒤부터 공략을 좀 해야겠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늘상 그랬을 겁니다. 와우! 오, 웬일이요? 암튼 그래서 제가 늘상 그랬죠? 허자행법 제일 장. 앞쪽부터 공략하기 어려우면은 어떻게 하라? 뒤쪽부터 공략하라. 그것은 여기서도 먹히는 아주 그냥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아주 진리도록 먹히는 진리라고요. 응, 꺼지시고. 아재 개그가 참으로 재미없었더라면 죄송합니다. 참고로 이 닥터허는 아재치고는 좀 젊은 아재 맞습니다. 영재입니다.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내가 영재교육 과정을 좀 밟았어야 됐는데. 이거는 할로다 거리가 좀 머니까 마틸다 먼저 쏴 갈겨가지고 한 여기쯤에! 아씨, 좀 빗나갔다. 그 다음에 할 쓰기에는 좀 그러니까 그냥 테렌스 갖다 밀죠. 어차피 쟤도 착지점이 물속이라 가지고 지구에 낙하산 없어지면은 그냥 가라앉고 꼬르륵 당할 거예요. 그냥 뭐 없어져라 꼬르륵 끼워 되는 거예요. 없어져라 꼬르륵 껴, 꼬르륵 껴, 헬멧 꼬르륵 껴, 옳지. 꺼져야지. 후. 초반에 레디 새끼가 얼탱이 없이 변이돼가지고 참, 아니 변이된 건 그렇다치고 튕겨져가지고 쌉되는 줄 알았는데 편집할 게 한가득이겠군요. 중간에 쌉된 건 없지만 광고가 한가득 배치돼 있느라고 이거는 좀 편집할 게 좀 많이 귀찮아지겠습니다만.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번 그냥 뭐 메인 스테이지 깨는데 거의 뭐 하이라이트죠. 대망의 보스전. 몇 트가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보스는 좀 쉽대요. 응? 새는 질색이요. 그리고 저 찐따 새끼도 극혐이에요. 뭐 이 새끼야? 새끼가 뒤질라고, 어? 찐따 새끼? 너 뒤졌다. 그놈의 잘난 콧수염 몽땅 다 뽑아버려주마. 물론 나도 콧수염 달려있긴 하지만. 아, 어, 좋아. 저 공중에 떠있는 새끼는 어떻게 해야 돼? 음. 이러면 저기는 쟤밖에는 뭐, 그죠? 좋아, 밑에서 턱주가리 얻어맞기 전에 빠르게 처리를 하자고요. <clears throat> 여긴 또 주술을 못 들고 가는 통, 주문을 들고 갈 수가 없는 통에 새들 한 마리 한 마리가 아까워요, 사실상. 이럴 거면 그냥 보스전 한정으로다가만 새들 다 데려갈 수 있게 해주지. 쟤는 또 언제 깼어, 미친. 하지만 다행히 착지점이 물입니다. 물이면 저 새끼는 또 다시 가라앉아 꼬르륵 끼어대는 거겠죠. 하필 나무 조각이 낙하산에 맞아도 낙하산이 터지지는 않겠지만 말이죠. 하지만 낙하산만 없어진다면 저 새끼는 그냥 쫄따구입니다. 그냥 상병 아니다. 그냥 일병도 아니고 이병이라고 할까 그냥? 음. 이거는 척키 쓰면 효과적이겠지만 뭐 없으니깐요. 없으니까 쓰는 건데 어째 척키보다도 결과가 더 못한 것 같은데 뭔가. 아니다, 못하진 않나? 예, 못하진 않은 것 같아요. 낙하산도 삐뚤어졌고 못하지 않을 뻔했네요. 아이고 참나, 하필이면 저 새끼가 안 뒤지고 지랄이야. 아, <clears throat> 음, 얘는 그냥 단순하게 공략하죠. 저러고 남았는데 또 나무 부분을 척키로 어떻게든 세게 좀 치고 들어가면 될지도 모르겠고, 어, 이건 되겠다, 이건 되겠다, 이건 되겠다. 나머지가 그리고 어, 충분히 남았죠? 네, 충분히 남았어요. 레디 빠끄단 마틸다 정도면은 충분히 공략 가능하고요. 자, 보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뭐 그냥 퇴출시키고 보스 내보내고 하면 되는 거예요. 쉽죠?
응? 뭐야 이 새끼는? 아, 이번에 백치대 어쩌지 말하는 대로 기운 없다 했더니 이게 그 백치돼버린 찐따 새끼 아니야? 대가리에 깻잎이나 들고 앉았네.
깻잎 상추쌈 위에 얹어주기 전에 닥쳐라. 응? 얘도 뭐 그냥 공략은 별거 없어요. 퇴... 아이고 씨.
출구 뚫어야 돼요. 일단 출구를 뚫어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그, 음, 요! 어차피 보스도 저기 있는 꽃에 들어가면은 꽃에 먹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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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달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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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러고서 퇴출이 되기는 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쟤도 꽃에 먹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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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테니까 다시 들어가면 돼요. 다시 들어가면 어차피 쟤도 그냥 퇴출 확정이에요. 이러고 그냥 구경만 하고 있으면 돼요. 출구도 미리 뚫어놨으니까 그냥 훤히 나갈 수 있고 잘 가세요 이 새끼야. 소리 지르려고 했지만 폭포 때문에 숨구멍이 막혀가지고 말도 못하고 그냥 꼬르륵 가라앉아버린 우리 우리 안타까운 그 뭐라고 해야 돼? 어쨌든 깻잎 상추쌈을 추모하며 <laughs> 씨발 마지막에 가서야 간신히 꾸겨, 간신히 웃기고 자빠졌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코수염 새끼, 코수염 새끼 말이죠. 저 대가리에 깻잎, 저 대가리에 깻잎 달렸다고 망언 한마디 또 하다가 깻잎 상추쌈 돼버린 우리 코수염 새끼를 추모하며 저는 다음 보스를 향한 첫 발 내디고 준비를 좀 슬쩍 하고서는 이쯤에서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재미없을 수 있어요, 이번 것도. 이것도 텐션 한참 끌어올리고 난 다음에 해야 되나? 어쨌든 이번 영상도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닥바 닥바 닥바.